요리하는 전도사입니다. 오늘은 된장찌개를 해 먹겠습니다. 재료 소개할게요. 멸치, 양파, 대파, 호박, 당근, 어, 팽이버섯, 두부, 우렁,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 된장이요. 고춧가루 조금 하고, 그 다음에 다진 마늘. 음, 이 중에 집에 없는 재료가 있으면 빼도 돼요. 어, 뭐 호박을 빼도 되고, 어, 팽이버섯 빼도 되고, 어, 파는 빼면 안 되고요. 매운 거 싫어하면 청양고추도 빼고요. 멸치 빼면 안 되고요. 어, 양파 빼면 안 되고요. 우렁 없어요? 빼세요. 두부 없어요? 빼세요. 이렇게만도 된장찌개 돼요. 대신 맛이 없죠. 어, 이왕이면 맛있게. 예, 제가 소개한 재료들 있으면 좋고 없으면 없는 대로 해도 어, 된장찌개 맛은 납니다.
음, 이거는
그리고 멸치 머리는 어, 넣으셔도 돼요. 근데 좀 입에 깔깔 걸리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빼시고, 이게 뼈도 필요, 싫어하시는 분들은 빼세요. 그리고 이렇게 잘게 어, 잘라서 해주세요.
똥, 어, 똥은 제거하고요.
쓰니까. 자, 뭐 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넣으셔도 되고, 머리, 머리 빼. 우리 딸이 싫어해요. 자, 이렇게 잘게 찢어서 넣습니다. 그 다음에 물을 붓고 끓이면 돼요.
자, 양파는 어, 약간 뭐 깍둑썰기라고 할까요? 깍둑썰기로 어, 이렇게 어, 파, 어, 파, 파는 어, 좀 큼직하게 쓰세요. 네, 됐습니다. 파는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호박. 호박은 어, 호박도 깍둑썰기로 좀 입에 식감이 어, 사각사각 씹히는 맛이 좀 있으면 좋죠. 네, 네, 네. 네, 두부. 두부도 깍둑썰기로. 어, 어, 두부는 한 번 더. 그 다음에 당근은 뭐 안 넣으셔도 되고, 네, 전 좋아하니까 넣을게요. 당근도 이렇게 자른 다음에 깍둑썰기로. 그 다음에 어, 이거는 이렇게 찢어주시면 돼요. 자, 이거는 이렇게 찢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찢어주세요. 네. 우리 딸이 좋아해서 네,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양파를 넣읍시다. 양파를 넣어서, 양파는 좀 깊이 우러날수록 맛이 좋으니까 양파를 넣으시게요. 음. 양파 씹는 식감이 좋으시면 어, 늦게, 빨리 넣지 마시고 넣, 늦게 넣어서 씹는 식감을 즐기셔도 되고요. 자, 어, 우렁, 자, 우렁도 넣어주시고, 자, 당근도 어, 넣어주세요. 당근도 넣어주시고요. 자, 나머지 재료는 어, 조금 이따가 넣으시면 됩니다. 자, 국물 맛을 한번 볼까요?
음, 싱거요. <laughs> 자, 이제 그 재료들이 들어가면 안 싱겁겠죠?
마늘 어, 이 정도?
자,
네, 넣으시고 그 다음에 된장, 가장 중요한 된장. 음, 된장. 그 맛있게 드신다고 여기에 쌈장 넣으면 안 됩니다. 음, 쌈장 넣으면 안 돼요. 그 국 끓일 때 고추장 대신 초장 넣으면 안 되듯이 여기도 쌈장 넣으면 안 돼요. 자, 이렇게 하시고 고추장은 약간 매콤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 국물이 좀 맑은 국물을 원하시면 고춧가루를 넣으시고 좀 약간 걸쭉한 국물을 원하시면 고추장을 약간 넣어도 괜찮아요. 음, 저는 우리 식구는 약간 걸쭉한 걸 좋아하니까 아, 이렇게 고추장을 넣을게요. 그 다음에 어, 재료들을 다 넣으세요. 아, 너무 푸짐한데? 아, 푸짐하게 먹, 먹게요. 음, 자, 푸짐하게 넣고 이제 끓여주시면 됩니다. 음, 된장을 좀 더 넣을게요. 약간 좀 된장이 약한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넣고 버섯은, 팽이버섯은 빨리 익으니까 제일 나중에 넣을게요. 이대로 또 끓여주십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렇게 된장찌개가 푹 끓으면 고춧가루를 어, 좀 이렇게 뿌려주세요. 아, 된장찌개의 가장 중요한 것은 된장입니다. 푹 익은 된장. 음, 요즘 퓨전 음식, 퓨전 음식 하면서 갖가지 음식들이 많이 나오는데, 어, 토속 음식은 또 토속 음식대로의 그 특유의 푹 익, 삭힌 맛이 있어야죠. 신앙도 그래요. 너무 다양화되고 변화되는, 빠르게 변화되는 사회 속에서 신앙조차도 그 본질을 상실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어, 우리 본질을 잃어버리지 않은 신앙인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녁도.
가족과 함께 맛있는 식사하세요.